얼큰한 국물이 일품인 닭볶음탕. 백종원 닭볶음탕 레시피로 함께 만들어 볼까요? 닭고기는 흐르는 물에 손으로 문질러 깨끗하게 씻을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둡니다. 이때 닭다리처럼 큰 덩어리는 가위집을 넣어 빨리 익도록 해요. 끓는 물에 닭고기를 넣고 5분간 데친 후 흐르는 물에 씻어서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둡니다. 대파, 감자, 양파는 큼직하게 썰고 당근, 버섯, 홍고추, 청양고추는 한입 크기로 썰어요. 중국당면은 끓는 물에 미리 데쳐서 준비합니다. 냄비에 물, 닭고기, 설탕, 감자, 양파 넣고 센 불에서 15분간 끓여요. 중불로 줄이고 고춧가루 넣고 섞어준 후 당근, 다진 마늘, 진간장, 버섯을 넣고 더 끓여요. 당면, 대파, 고추 넣고 숨 죽을 만큼만 끓여 간을 본 후 싱거우면 소금을 넣고 국물이 적으면 물을 추가한 후 불을 끕니다. 백종원 양념 레시피가 맛있긴 하지만 가족들 입맛에 맞추는 게 중요하니 양념 재료는 식성에 맞게 가감해요. 매콤한 국물이 일품인 백종원 닭볶음탕이 완성되었네요.